구월 이십일 금요일, 네, 오늘 영상은 제약바이오 관련주들 오늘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미국 금리 인하에 따른 그 하반기 글로벌 바이오 엠앤에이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 어, 그리고 생물보안법 통과에 따른, 어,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반사이익에 대한 기대감도, 어, 지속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국민연금이, 어, 제약바이오 투자 확대한다는, 어, 소식에, 어, 또, 어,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의, 어, 호재, 어, 내용이, 어, 또 하나 더 추가가 된, 어, 그런 내용들이죠. 어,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어, 수혜로 해서 대표적인 테마가 제약바이오, 어, 관련주들인데, 어, 이제 여기는 이제 대규모 장기 투자가, 어, 필요로 한, 어, 그런 테마죠. 그래서 저금리에 굉장히 유리를 하고, 어, 금리 하락 시에 음, 부채 이자, 부채에 대한 이자 부담이, 어, 굉장히 줄어들 수 있는, 어, 그런, 어, 테마입니다. 그래서, 어, 제약바이오 관련주들 최근에, 어, 호재 내용들이, 어, 계속, 어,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어, 개별적인 호재도 꾸준히, 어, 나오고 있으면서, 어, 어떤 임상에 대한, 어, 승인, 또 임상 발표, 어, 여러 가지, 어, 또 신약 개발, 어, 이런 제품 출시, 뭐 이런 여러 가지의 개별적인 호재가, 어, 이어지면서 관련주들의 또 순환매도 꾸준히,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제약바이오 관련주들 많은 종목들이 오늘 움직였고, 뭐 오늘 상한가 나온 종목들도, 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보실 종목으로는 뭐 엔젠바이오, 어, 종목, 어, 보시는 대로, 어, 최근에, 음, 계속해서, 어, 수급 들어와 있으면서, 어, 네, 꾸준히 들었다 놨다를, 어, 하고 있, 있었던, 어, 엔젠바이오입니다. 보시는 대로 꾸준히 들었다 놓고, 어, 하고 있었고, 어, 오늘, 어, 거래 들어오면서 오늘 대량 거래, 어, 들어온 종목인데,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뭐 개별적인, 어, 호재, 어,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 재발을 뭐 예측하는, 어, 그런 진단 제품을 출시를 했다고, 어, 하는데, 어, 여기도, 어, 이제 엔젠바이오 그런, 어, 호재 내용으로 해서 오늘, 어, 상한가 아, 나왔던 어, 종목이었고요. 뭐 바이오 인프라 어, 종목, 네, 어, 여기도 뭐 굉장한 어, 좀 낙폭 과대주였는데 어, 오늘 대량 거래 터지면서 오늘 어, 상한가 아, 들어갔던 어, 종목입니다. 어, 보시면은 뭐 오늘 어, 거의 지금 금리 인하에 어, 따른 어, 수혜주로서 제약바이오가 어, 대표적인 어, 테마에 들어가는 어, 그런 어, 테마이지만 지금 오늘 전체적으로 어, 분위기상 거의 종목들이 어, 바닥권에서 지금 어, 올라오는 종목들이 꽤 많고 바닥권에서 방향을 돌린 어, 그런 어, 반등들이 계속해서 어, 나오는 어, 그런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었고, 어, 여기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 거의 뭐 오늘 바이오 인프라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 거의 오늘 세게 반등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어, 그리고 뭐 제이더블유 신약, 네, 어, 같은 경우에 어, 보시는 대로 최근에 어, 거의 뭐 바닥으로 어, 쭉 빠졌던 종목인데 바닥권에서 아주 어, 방향을 제대로 어, 돌렸죠. 어, 그리고 오늘 대량거래 들어오면서 거의 뭐 상한가 언저리까지 급등을 보였던 어, 제이더블유 신약입니다. 제이더블유 신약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바이든 행정부가 추진했던 캔서 문샷의 위암 연구를 최초로 어, 이끌게 됐던 어, 그런 어, 소식이 있었던 어, 그런 기업인데 어, 지금 항암세포 치료제에 대한 공동개발 중인 것이 부각이 된 어, 그런 어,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늘 대량거래 들어오면서 오늘 급등을 보였던 어, 어, 종목이고, 어, 그리고 녹십자 웰빙, 네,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거의 오늘 어, 급등을 최근에 좀 어, 녹십자 웰빙이 어, 최근에 어, 보시는 대로 상승 흐름 이어지고 있었죠. 어, 보시는 대로 최근에 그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어, 지수가 이렇게 좀 음, 흔들리면서 어, 좀 거기에 따라서 주가들이 조금 빠졌다가 지금 바로 어, 회복을 시키면서 아주 상승 추세 강하게 이어지고 있는 어, 그런 모습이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보시는 대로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어, 예, 신규 상장주입니다. 올 팔월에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꾸준히 어, 상승 흐름 이어지고 있고, 뭐 들었다 놓고 어, 수급도 굉장히 좋은 어, 그런 흐름이 어, 나오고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유한양행, 어, 최근에 어, 유한양행의 어, 상승 흐름 이어졌다가 어, 한번 어, 쭉 빠졌다가 지금 다시 어, 이렇게 회복을 시키는 어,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이 퍼센트대까지 어, 급등을 보였던 어, 유한양행이었고, 보령, 네, 마찬가지로 같은 어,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음, 그리고 점, 젬백스 어제 상한가, 어, 나왔던 종목이었고 오늘, 어, 장중 이십육 점 구 퍼센트까지 급등한 후에 오늘 윗꼬리를 다는, 어, 그런 모습이, 어, 보여졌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오늘 급등했고 웹크론, 어, 그리고 뭐 퓨처캠, 음, 한국유니온 제약, 네. 아, 그리고 뭐 브로노이, 어, 어, 티엔알 바이오팜, 뭐 이런 종목들이 오늘, 어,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의 오늘, 어, 이렇게 상승 흐름을 이렇게, 어, 이어갔던, 어, 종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최근에, 어, 제약바이오 흐름들 굉장히 좋고요. 어, 많은 종목들이 순환매가 돌고 있고, 어, 제약바이오 쪽에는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고, 뭐 또 거기에 따른 또 호재 내용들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어, 금리 인하에 대한, 어, 수혜 기대감도 굉장히 큰, 어, 그런 테마입니다. 그래서, 어, 종목들을 잘 체크하시고 흐름들을 파악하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